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2일 목요일 과학 제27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성인문해 교과서 중학과학 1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힘과 에너지 중에서 무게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98쪽 한번 펴보세요. 98쪽 다 펴셨나요? 네, 거기에 보시면 내용 정리하기 있습니다. 내용 정리하기. 그래서 쭉 문장이 있는데요. 그 시작하는 그 까만 점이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들은 번호를 한번 매기세요. 1번이라고 매기세요. 제일 첫 번째 문장 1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게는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입니다. 그 다음 또 점으로 시작하죠. 거기에는 2번 이렇게 번호를 매기세요. 읽어볼게요. 지구와 같이 질량이 큰 천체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에서 천체가 나옵니다. 천체라는 것은 하늘천의 몸체 이렇게 돼서 한자어인데요. 우주에 있는 지구라든가 태양, 달, 혜성 이런 별들 그런 것 같은 물체를 우리가 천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큰 질량이 크죠. 이것들은 별들은 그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 그것을 중력이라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자, 거기 점으로 시작되는데요. 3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3번. 네, 읽어볼까요? 자유롭게 떨어지는 물체는 속력이 점점 더 빨라집니다. 네, 위에서 우리가 옥상 위에나 높은 데서 돌이라든가 어떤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속력이 처음보다 갈수록 점점 더 빨라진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문장 4번 이렇게 번호 매기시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떨어지는 물체 안에서는 중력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 그런 것들을 느끼지 못하는 무중력 상태가 됩니다. 네, 중력이 없는 상태가 돼요. 네, 떨어지는 그 물체 안에서는. 네, 그 다음 문장 5번 이렇게 매기세요. 번호 5번 이렇게 써놓으세요. 달에서 무게가, 요거 어떻게 읽는다고 했죠? 네, 오른쪽 숫자 먼저 읽고요. 분수예요. 6분의 1 이렇게 읽습니다. 6분의 1 정도로 줄어드는 까닭은 달의 중력이 지구의 6분의 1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네, 지구보다 달이 작잖아요. 그리고 잡아당기는 힘도 약해요. 그래서 6분의 1 정도로 줄어들고 지구가 6배 힘을 많이 들어간다, 그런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달나라에 가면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이게 무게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그리고 잡아당기는 힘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구상에서는 발을 딛고 걸어다니고 건물도 세우고 하지만 달에서는 그럴 수가 없다. 그렇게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었죠. 네, 그래서 지난 시간 배운 거 한번 내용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게 중에서 두 번째 양괄호 2번이 있습니다. 무게의 단위와 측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다시 앞쪽으로 몇 장 앞쪽으로 오시면 94쪽 찾아서 펴주세요. 네, 94쪽 다 찾으셨나요? 네, 94쪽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 무게, 그리고 양가로 2번 가로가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양괄호 2번 무게의 단위와 측정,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물건을 파는 그런 시장의 모습들이 사진으로 있는데요. 네, 밑에 내용 같이 읽어볼게요. 에누리가 없는 재래시장은 단팥 없는 찐빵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여기저기서 에누리를 하려고 하는 손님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돼지고기 한 근 주세요. 좀 더 주세요. 한 근보다 더 많이 드린 거예요. 에이, 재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요? 물체의 무게는 어떻게 측정하고 표현할까요? 네, 여기서 측정이란 말이 나오는데 잰다는 소리예요. 잰다는 소리고요. 네, 그래서 아마 우리가 지금 무게에 대해서 배우죠. 그래서 시장에서 파는 물건들, 과일이라든가 뭐 고기라든가 야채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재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학습 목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1번 무게의 단위와 단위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2번 무게를 측정하는 방법을 이해하고 무게를 측정하는 도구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 목표 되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가보실게요. 95쪽 함께 해보기 시간인데요. 한번 볼까요? 저울의 눈금을 보지 않고 무게를 맞추어 봅시다. 됐어요? 1번 주위에서 무게가 비슷할 것 같은 물체들을 찾아보세요.
네, 우리 주변에서 무게가 비슷할 것 같은 물체들이 어떤 게 있나요? 네, 옆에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 봤을 때, 아, 저 친구 몸무게가 어느 정도 되겠다. 그리고 나랑도 비슷하겠다. 이런 이제 무게가 눈대중으로 우리 많이 이렇게 짐작하죠. 네, 그런 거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2번 물체의 무게를 저울로 재어 확인해 보세요. 그랬어요. 그 물체 우리가 눈대중으로 대충 봤을 때, 아, 저 친구하고 나하고 비슷하겠다. 그랬는데 한번 재보라는 거죠. 네, 몸무게를 재보면 예상은 아, 내가 55kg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재보니 네, 나는 더 나가고 저 친구는 덜 나가고 이럴 수가 있죠. 그쵸? 네, 그리고 배낭을, 책가방을 맸는데 아, 저 친구는 저 배낭은 뭐 얼마쯤 나가겠다 싶었는데 실제 재보니까 이렇다 저렇다. 예, 그런 거를 재보는데 우리는 지금 방송 수업 관계로 그 실험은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집에 저울이 있으시면 어떤 물체의 무게를, 책 한 권의 무게가 이게, 아, 내가 볼 때 얼마 정도 되겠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한번 재보세요. 그게 그래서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지, 네, 그거 확인해 봐라. 그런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밑에 3번, 네, 주위에서 3개의 물체를 골라 무게의 합이 5kg에 가깝도록 맞추어 보세요. 그랬어요. 주변에서 우리 주위에서 3개 물체를 골라 보시고요. 그 물체 3개가 합해가지고 5kg이 되게끔 한번 맞춰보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뭐 과일이라든가 책이라든가 어떤 예, 무게 나가는 물건 그런 것들을 3개 합해서 5kg이 될 수 있게 한번 재보자 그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교실에서 수업을 할 때는 한번 재보았었는데 방송 수업 관계상 여러분들 스스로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무게의 단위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장입니다. 96쪽을 펴주세요. 네, 다 펴셨죠? 넘기셨죠? 자, 무게의 단위. 네, 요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무게의 단위는 보통 G라고 돼 있죠. 소문자 영어 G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읽냐면 그램 이렇게 읽어요. 몇 그램 이렇게 보통 얘기하죠. 그램과 kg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킬로그램 이렇습니다. 그래서 킬로그램입니다. 자, 1kg은 1000g입니다.
옛날에는 돈, 근 등을 무게의 단위로 사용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고요. 네, 요즘은 우리가 여기에 국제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통일이 돼서 무게를 단위를 나타낼 때는 이렇게 그램, 킬로그램, 뭐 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통일이 됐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이렇지가 않았죠. 각각 자기 나라마다 틀리고요. 유럽 틀리고 동양 틀리고 또 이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돈, 근, 옛날에는 한 근 주세요 이러지. 아직도 이제 재래시장 같은 데서는 근으로 팔죠. 돼지고기 한 근 주세요. 그리고 나물 같은 것도 근으로 팔고 이렇게 해요. 아직 아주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아직도 좀 남아 있어요. 그러나 이제 그 계량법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통일이 돼야, 요즘은 이제 국제화 시대잖아요. 글로벌 시대라 우리가 서로 무역을 하거나 이럴 때도 통일된 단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계적으로 다 통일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램과 킬로그램, 톤 이런 식으로 알아야 되고요. 그러나 금반지 이런 것들 아직까지도 돈 뭐 이렇게 쓰기는 해요. 싹 없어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밑에 보실게요. 자, 한 돈은 3.75g. 네, 한 돈, 우리가 한 돈, 금을 주로 많이 돈으로 따지는데요. 3.75g입니다. 한 돈에 그 해당되는 무게가. 네, 그리고 한 근은 600g. 이죠. 고기, 주로 고기. 그러나 나물 같은 거는 또 400g이 또 한 근이더라고요. 우리가 시장에서 살 때 보니까. 자, 그리고 그 다음 1kg은 1000g. 그리고 1톤, T는 톤입니다. 톤. 그래서 킬로그램 다음에 큰 단위가 톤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1톤 트럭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우리가 작게 이삿짐 나르거나 짐을 나를 때는 1톤 트럭이면 충분해. 그 2톤 트럭, 뭐 5톤 트럭, 그리고 큰 우리가 이사를 할 때는 큰 짐을 실을 때는 최하 뭐 5톤 트럭이 뭐 2대 와야 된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죠. 그럴 때의 톤입니다. 톤. T가 톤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1톤은 1000kg. 네. 1kg이 1000개가 모여야 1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단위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읽을게요. 보라색 글씨입니다. 생활 속의 무게와 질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속 읽을게요. 금을 사고 파는 무게의 단위로 돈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간혹 돈을 돈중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고요. 우리가 옛날에 돌반지 같은 거 아이들 사거나 금으로 목걸이나 반지를 했을 때 그 금방이랄까요? 그 금방에서 이게 보증서 이런 거를 써서 받으신 그런 기억, 경험 있으실 거예요. 거기에 보시면 한 돈이면 한 돈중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10돈짜리 목걸이를 했다 그러면 10돈중 이렇게 써 있어요. 지금 혹시 남아 있으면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펴보세요. 그렇게 돈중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여기까지 읽고 그 다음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사실 돈은 질량의 단위이고, 네, 우리 여기까지 읽고요. 지난 시간에 질량에 대해서 배웠죠. 질량은 어디를 가나 변하지 않는 그 고유한 무게라고 했습니다. 무게라는 거는 어디 조금 변한다 그랬어요. 달나라에 가면 가벼워지고, 적도 근처에 <laughs> 가도 조금 가벼워지고, 극지방, 북극이나 남극에 가면 좀 무거워지고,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변하는데 질량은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돈은 질량의 단위이고 돈중이 무게의 단위입니다. 네, 계속해서 읽을게요. 질량이란 물질의 고유한 양으로 어떤 물체를 지구에서 달로 가져가면 무게는 줄어들지만 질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린 내용이에요. 그쵸? 예, 꼼꼼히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질량과 무게의 차이. 네. 그 다음 마찬가지로 그램과 킬로그램도 질량의 단위이고, 그램 중이에요. 중을 우리는 중이라고 읽게 되죠. 중과 킬로그램 중이 무게의 단위입니다. 네, 여기까지 읽고요. 우리가 흔히 그램, 내 몸무게는 뭐 50kg야 이럴 때 킬로그램, 그런 것들은 질량의 단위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리고 무게의 단위는 그램 중자를 붙여야 이게 무게의 단위인 거예요. 그러나 일상생활에서는 그렇지가 이제 그냥 섞어서 써도 크게 틀리지는 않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을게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램과 킬로그램을 무게의 단위로 사용하고 있는 까닭은 1kg 중의 무게를 지구가 질량 1kg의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로 정하였기 때문입니다. 네, 이거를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인데요. 그냥 일상생활에서는 우리가 그냥 그램과 킬로그램을 그냥 무게의 단위로 사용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까닭은 킬로그램 중의 무게를 그냥 그 잡아당기는 힘이 우리가 무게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걸 정한 거예요. 그냥 우리 사람들이 그냥 그래서 그냥 킬로그램 중을 안 하고 그냥 킬로그램 해도 그게 무게의 단위다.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는 통용되고 있습니다. 그냥 사용해도 큰 무리가 없다 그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쓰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옆장 97쪽으로 한번 갈게요. 한 걸음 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용수철 저울의 원리. 용수철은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에 비례하여 늘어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수철은 어떤 건지 아시겠죠? 용수철은 이게 볼펜 속에도 들어가고 쇠로 되어 있는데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져 있는 건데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해요. 그 성질을 이용해서 저울을 만든 거죠. 계속 읽겠습니다. 예를 들어 용수철에 100g짜리 추 한 개를 매달았을 때 1cm만큼 늘어났다면 100g짜리 추 두 개를 매달면 2cm가 늘어납니다. 이러한 용수철의 성질을 이용하여 물체의 무게에 따라 미리 눈금을 표시해 놓은 저울이 바로 용수철 저울입니다. 네, 밑에 사진 보세요. 네, 많이 보셨죠? 이런 저울, 이게 바로 용수철 저울입니다. 네, 그 사진 밑에 계속 읽어볼게요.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재기 전에는 항상 저울의 눈금이 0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하고 0에 있지 않으면 0에 오도록 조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0점 보정이라고 합니다. 0점 보정은 용수철 저울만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저울을 사용할 때에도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네, 저울이라는 게 정확하게 그 무게를 달아야 되는 그런 기구인데 0의 위치에 있지 않으면 네, 무게가 뭐 덜 나간다, 더 나간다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쵸? 우리가 몸무게가 조금 나가고 싶으면 목욕탕에 이제 저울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거기에 올라가면 오늘따라 좀 적게 나가요. 그러면 그 저울이 눈금이 조금 0보다는 저 마이너스 왼쪽으로 가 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몸무게 55kg 나가던 평소에 나갔는데 왼쪽에 조금 0에 안 와 있고 마이너스에 와 있었을 때는 뭐 1kg 뭐 조금 줄어든 그런 느낌이 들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0의 위치에 0의 눈금을 놔야지 된다. 그런 설명입니다. 네, 오늘은 물체의 무게에 대해서, 무게의 측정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힘 중에서 마찰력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